결사단을 한 마리를 모르고 죽여버렸네요. 얘를 죽였는데 쿠마스카크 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. 얘는 특별히 뭐 저게 필요한 건 아니고요. 위치는, 아, 이게 나 보물 먹으러 왔다가 씨. 캐시코라? 여기 가라호수, 여기에서 가라호수 왼쪽 위에 있는 캐시코란으로 오시면 되고요. 여기 캐시코란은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이렇게 모닥불 있는 사이로 들어가시면 여기 문이 있습니다. 이 문을 입고 입구가 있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셔서 여기 그러면 저기 두 마리 있을 거예요. 두 마리를 잡으시고 빨리 나갈 수 있는 길, 이게 빨리 나갈 수 있는 길이고, 두 마리를 잡으시고 여기 틈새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고, 아, 이걸 모르고 잡아버렸네. 녹화를 안 하고. 이쪽으로 따다다다다다닥 뛰어가셔서 밑으로 쫙 내려가시면 여기 두 마리가 있어요. 그 두 마리 중에 하나가 얘예요. 이놈입니다. 결사단. 모르고 잡아버렸어요.